도와줘야 하는데 가봐야 하네.
어, 저 잠깐만.
안녕. 또 보자.
아, 안녕. 와, 와. 아, 어떻게 다 꽝이냐. 이러다 돈은 돈대로 쓰고 오빠도 못 만나는 거 아님? 아,
약속. 꼭 다시 만나자. 예뻐졌네.
혹시 나 기억하는 거야? 나 아는 거야? 아니, 그냥 한 말? 아, 아, 뭘까? 아, 나 아는 거야, 모르는 거야. 나 기억하는지 물어보고 싶다. 꼭 다시 만나자고 약속까지 했는데. 어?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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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이씨.
어, 살구야, 와서 엄마 등 좀 주물러주고 가. 어?
여기 아빠 파스타.
안 돼. 샵 들렀다 가려면 늦었어.
아, 오 분만 주물러주고 가. 어? 아, 어제 잠을 잘못 잤더니 등이 결려서 그래. 어? 아유, 딸내미 키워봤자 효도는 마사지봉이 하네 그냥. 에휴.
아니 뭐 늦었다잖아. 무슨 샤, 샵이랬는데?
웬 샵? 어? 워크샵? 포토샵? 샵?
왜 이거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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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, 아이고. 아이고.
삼백오십만 장의 앨범, 그 중에 일곱 장의 황금 티켓. 그 중 한 명이 나라니. 여기까지 온 이상 꼭 내가 데이트권을 쟁취하고 말겠어.
삼 대가 서한빈 팬이라는 오십 년 전통의 뼈대 있는 덕후 집안. 덕후 오씨 삼십사 대 손 고모할머니 오덕임, 며느리 조공 삼십육 대 손 손녀 오로지.
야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.
서한빈 영통 팬싸에서 심쿵당한 후 배꼽까지 떨어진 심장을 제자리로 돌려놓기 위해 병원에서 치료 중인 찐팬 심양혜.
어머, 이게 누구야? 겨우 앨범 한 장으로 경매권에 당첨된 거야? 운이 좋았나 봐. 근데 경매권은 엄청 비쌀 텐데 괜찮겠어?
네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세계 최초 서한빈과의 일 대일 데이트권 경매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영향력 있는 재력가들이 모시게 될 만큼 시작 경매가는 백만 원입니다.
백만 원! 백십만 원! 백이십만 원! 아니, 백오십만 원!
이백만! 이백오십만! 삼백만! 사백만!
네, 사백만 나오셨는데 더 이상 없습니까?
오백만 원.
아, 어, 네. 팔 내리셔도 됩니다. 네, 금발의 여성분께서 지금 경매 부채질을 더하고 계시는데, 아, 네, 혹시 오백만 원 그 이상 더 없습니까?
육백만 원!
육백만 원 나왔습니다.
칠백만 원!
칠백만 원. 최종 낙찰가는
칠백만 원!
뭐 천만 원?
더 놀라운 건 뭔 줄 알아? 낙찰자가 초등학생이야.
아니, 초등학생이 천만 원이나 냈다고? 어, 형 이거 아닌 것 같은데.
아, 야, 또 그 소리야. 어, 대표님이 저 뭐라더라고? 기부. 그래, 이번 데이트권 수익금 다 기부할 거라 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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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스마일. 어, 좋은 일이래도 참.
안 내켜.
개살구님께 데이트권이 인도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싸, 뭐야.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어떡해. 너무 좋아.
이렇게 만나네.
Don't wanna let you oh. 왜 내 앞에 나타나서 I wanna see you oh. 자꾸 네가 보고 싶게 yeah. 처음인 걸 시계는 tick tock. 맘 같아.